일단 develop을 좀 이따 시키기로. A A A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아니 다 같이 대형을 좀 뒤로 당길까 그럼?
어, 그렇죠. 차라리 그러면 좀 어, 뒤로 다 같이 뒤로 가자.
그냥
그러니까 일, 이, 삼 다 내려가면 이 번 리프 뒤에 있다가 이렇게 앞에 붙어가지고 하면.
어. 맞아요.
초원이
근데 맞춰온 건 이거 하나긴 했었는데 그때. 사랑 따위 하지 말지 이거.
사랑 따위 하지까지. 어, 이거 마무리로 해주세요. Seven에 사랑 따위 하지 말지.
이게 쌤, 이거 분위기 좋은데 괜찮은데요?
왼쪽부터 seven 낯선.
에이에이 이제 삼 일 남았거든요. 무대는 연습한 만큼 나올 거기 때문에 변수는 너무 많기 때문에 백에서 백만 나와준다면 좋은 결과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제 머리 잘랐어요. 원래 여기 머리가 이까지 왔었거든요. 근데 여기 머리를 자르고 앞머리랑 길이를 맞췄어요.
어, 같이 이거 이거 그래 오히려 좋지. 시원하게 욕이나 뱉지. 가짜는 눈.
네가 보고 싶다. 좀 더 앞으로 당길까?
저기 조금만 가. 어, 모습이 다 똑같아.
템포 때는 마이크 없, 없이 한다.
어, 주고 가야 될 거야.
제가 받아갈까요? 제가 제일 먼저 가긴 해요.
그래서 이거 이거 하면서 제 제가 주고 들어갈게요. 가장 옆에 있긴 해요.
어, 그러면 재현이한테 줘.
양손으로 이거요?
어. <laughs> 왜?
좋은데? 멋있다. 좋은데 좋은데? 멋있다 멋있다. Let's go let's go.
잘하냐?
아니 지금 딱 한번 해보실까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한번 해보시죠.
쿵쿵 짜자. Sometimes 네가 보고 싶다.
좋잖아.
일단 치고.
어느 옷을 고를까? Let me choose one. Like so simple.
성호.
어? 열심히다.
성호.
감사합니다.
이거 안 좋은데?
Sometimes it's at work, it turns me so bad when nothing. But sometimes 네가 보고 싶다. Listen, I'm the one and only. Natural sexy. 어디 갔어, lady? Listen, I'm the one and only.
이번 내가 이번 판 추임새 허용하고.
Listen, I'm the one and only.
Listen, I'm the one and only. One and only.
나머지는 없이 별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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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on. Let's get. Listen, I'm the one and only. Natural sexy. 어디 갔어, lady?
Oh my god, girl.
Listen, I'm the one and only. 불태워줄게.
힘들어. 나 이 텐션에서 애들이 빼고 하자.
야, 이 형 죽어가 괜찮아? 이거 형. 써.
다 똑같아. 다정했던 사진 속 네 모습이 다 똑같아.
Boy next door.
어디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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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여기서 freeze를 해야 한다고 하셨거든. 중간에 나이키를 이어서 여기서 돌아서 짚고 돌아서 여기서 나이키 꼽고 내려가야 된다 했어.
다 했네. 자, 집에 가자 일단.
어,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저 이거 한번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저희 굿즈랑 하리보 키링.
네, 네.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나만 바보같이 다 똑같아. 다정했던 사진 속 네 모습이.
Boy next door.
결국 이렇게 직선으로 그냥 잡아야 되거든? 근데 없으니까 그걸 내가
무대 정말 예쁘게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어, 최대 수용 인원이 오만 오천 명이라고 들었는데 기대가 됩니다.
이야! 야! 자, 우리 보이넥스트도어. 여러분, Triple A, Triple A. 와, 저기 봐봐. 도베르만 아니야? 에이에이에이의 보이넥스트도어가 왔다.
에이에이에이의 보이넥스트도어.
여러분, 레드카펫을 방금 끝내고 저희가 왔습니다.
보세요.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와.
안녕.
안녕. 인사해주시죠.
Who's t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예.
예.
Walk down Main Street.
여러분, 상 두 개를 받아왔습니다.
와.
처음이에요. 한 시상식에서 두 개나 상.
네, 저희가 저희가 진짜 이렇게 많은 상을 에이에이에서 받을 줄 몰랐는데 좀 글썽글썽하셨나요? 오늘?
오늘이요? 네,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오늘
행복했어요, 오늘 진짜.
행복했어요.
오늘 진짜 진짜.
그리고 오늘은 사실 원더가 만들어준 너무나 값진 상과 저희가 보답할 수 있는 저희가 너무나 즐기는 무대가 같이 어우러졌던 시상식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재밌게 했잖아요.
정말 재밌었어요. 오늘 무대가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가 하면서도 와, 우리는 역시 이렇게 자유분방한 곳에서 무대를 해야 매력이 다 나오겠다, 나오나 생각을 했어요.
이리우 씨의 댄스 브레이크.
아, 아, 리우 씨가 찢었습니다 오늘.
Umbrella.
Umbrella.
갑자기 왜 손을 왜?
Umbrella, umbrella, umbrella. 와. Drop, drop it. 우산을 떨어뜨리는.
뭐 이런 이런 느낌이었죠 뭐.
아, 네. 아, 근데 진짜 오늘 리우가 사실 오늘 무대 무대에 거의 뭐 썸네일이 찍혀질 정도로
다 했어요, 다.
아,
네, 프리즈까지. 네, 와, 좋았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 저희가 어떻게 보면 상을 두 개를 받은 덕분에 진짜 감사한 분들을 빠짐없이 또 다 얘기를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정말 상 받을 수 있게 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우리 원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멤버들도 정말 너무너무 고생했고 이렇게 이 준비하면서 연습하면서 정말 힘들었을 텐데 이번에도 꿋꿋하게 열심히 정말 멋있는 무대 잘 보여줘서 너무너무 자랑스럽고요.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고마워요, 원더.